자, 오늘 시간엔 도형의 방정식 오리엔테이션이 있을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보통 기말고사 범위로 들어가는 도형의 방정식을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 제목에서 보다시피 도형이 나오고요. 또 도형 중에서 함수도 나와. 함수. 그리고 원이라는 게 나오고요. 그림도 그릴 줄 알아야 되고 또 식도 나와. 식이 생각보다 복잡하단 말이야. 자, 그래서 여러분이 많이 어려워합니다. 여기 도형의 방정식 단원을 어려워하는데, 자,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단원은요, 점에 대해서 배웁니다. 점. 자, 점. 그래서 단원명은 평면좌표가 되겠습니다. 평면좌표. 자, 점이 모여서 뭐가 되겠어? 이 단원은 선이 되는데, 직선. 직선에 대해서 배우는데, 직선의 방정식 단원입니다. 사실은 중학교 2학년에 1차 함수 단원하고 유사합니다. 1차 함수. 1차 함수가 직선이었죠. 그런데 이제 그때 배우지 못했던 것들을 통틀어서 배우게 됩니다. 다음 세 번째가 이제 가장 강력한, 여러분, 점이 나오고 직선이 나온 다음에 동그라미가 나오겠지. 동그라미. 아주 우스운 말 동그라미인데 원이 나오는데 그 원의 방정식에 대해서 배웁니다. 방정식. 방정식. 예, 그래서 뭐 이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뭐 r제곱이다. 뭐 이런 방정식이 원을 나타낸다는 것을 배우고 여기에 대한 많은 내용을 공부할 것이야. 그 다음에 이제 4단원은 배웠잖아. 점을 배웠고 직선을 배우고 원을 배웠으니까 얘를 이동해 볼 거야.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을 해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실은 없어졌는데 예전엔 5단원에 부등식의 영역이라는 게 있었어. 그러니까 도형의 영역이지 뭐. 사실 도형의 영역이 어떤 내용이냐면 뭐 원이 있으면 이 원 위의 점이냐, 원 밖의 부분이냐, 원 안의 부분이냐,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사라지고 고3의 선택수학, 고급수학, 직업수학 쪽으로 아마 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도형의 방정식이 이게 4단원인데 정말 호락호락하지 않아. 기말 범위에서 애들이 낭패를 주로 많이 보는 단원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전에 시간에 2차 부등식까지 끝냈죠. 부등식까지 끝내서 이 범위는 100% 기말 범위가 확실한데 이 단원을 왜 어려워하느냐? 식으로만 접근해도 안 되고요. 도형으로만 접근해도 안 돼. 두 개가 다 같이 잘 돼야 완료할 수 있는 그런 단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오리엔테이션 포함해서 첫 단원, 자, 평면좌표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좌표. 자, 평면좌표에서 제일 먼저 평면좌표, 공간이 아니고 평면좌표입니다. 첫 번째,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나옵니다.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사실 여러분 중학교 3학년 때 이미 배웠는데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들어가는 거야. 두 점 사이의 거리에서 첫 번째, 수직선상의 거리가 나옵니다. 수직선상의 거리. 자, 수직선상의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그러면 수직선상에는 가로밖에 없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에서 4야. 자, 두 점이 있어, 이렇게. 여기 거리 어떻게 구하니? 두 점 어떻게 거립니까? 그렇죠. 뭐 4 빼기 빼기 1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5죠, 5. 그래서 이 거리는 5야. 자, 그런데 앞에서부터 계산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 앞에서부터 계산할 때는 마이너스 1 빼기 4 하면 마이너스 5가 나오는데 거리는 항상 양수야. 따라서 반드시 뭘 써줘야 된다? 그렇죠. 절대값을 처리해 주시면 <clears throat> 어디서 빼도 상관이 없죠. 어디서 빼도 상관이 없어. 그래서 지금부터 요 점의 좌표를 A, x1이라고 하고요. 기호입니다. B, x2라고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지금부터 x1 빼기 x2를 하던 x2 빼기 x1을 하던 밖에 뭐를 붙이면 된다. 절대값을 붙이면 되겠다. 절대값을 붙이면 끝난다. 자, 이런 얘기가 수직선상의 두 거리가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수직선상의 두 거리. 자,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clears throat> 자, 수직선상에 두 거리가 있는데 누가 큰지는 몰라. x 플러스 2라는 점이 있고 3x라는 점이 있어. 이 점의 <clears throat> 거리가 5가 되도록 하는 그런 x값을 한번 구해봐라. 그러면 뭐 3x에서, 그쵸? 얘를 빼는데 얘가 클지 얘가 클지 지금 모른단 말이야. 따라서 3x에서 x 플러스 2를 뺀 것이 5라고 놓고 풀면 안 되고 절대값을 붙여주셔야 된다. 그냥 네 임의대로 3x가 크다고 그냥 추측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 계산하면 2x-2의 절대값이 얼마다? 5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2x 빼기 2라는 거는 플러스 5도 되지만 얼마나 된다? 마이너스 5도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됐죠? 이걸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푸시면 2x는 7이 돼서 x는 2분의 7이 나오고요. 요걸 풀면 2x는 얼마야? 마3이 되니까 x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자, 얘는 음수가 나와도 상관없죠. 점의 좌표니까. 이 거리만 양수가 나오면 된다. 이 거리만 양수가 나오면 된다. 자, 이것이 바로 수직선상의 거리였습니다. 자, 시험에 잘 나오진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뭐냐? 좌표 평면 사이의 두 거리. 좌표 평면 사이의 두 거리. 그쵸? 좌표 평면 사이의 거리입니다.
자, 좌표 평면 사이의 거리도 여러분이 예전에 피타고라스 정리의 단원에서 배웠어요. 자, 여기 A라는 점이 1,3이고요. B라는 점이 뭐 5,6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두 점 사이의 길이, 거리, 그쵸? 두 점 사이의 뭐 길이? 근데 이제 거리라고 하는데요. 이 거리는 어떻게 구하냐? 이것은 피타고라스 정리로 해서 구합니다. 쭉 아래로 X축으로 수선을 때려주면 이 점을 A-라고 그러고 이 점을 B-라고 그러는, 그죠? 그럼 여기가 직각삼각형이 보이니까 자, 여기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럼 AB 길이의 제곱은, 얘들은 길이라고 했죠? 뭐예요? 여기서 A-B- 길이의 제곱 더하기 저 여기를 C랑 C-라고 놓으면은 이렇게 되면은 C-C의 거리의 제곱. 자, 이렇게 이제 계산할 수 있고요. 얘를 쉽게 설명하면 여기는 X좌표의 차이가 될 겁니다. X좌표의 차이가 될 것이고 여기는 Y좌표의 차이가 될 것이야. Y좌표의 차이. 자, 그래서 이 녀석을 루트를 벗겨버리시면 공식이 어떻게 되냐. AB는 루트를 뒤집어 씌우고요. 자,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의 제곱입니다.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의 제곱 더하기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의 제곱이다. 물론 앞에 거에서 뒤에 걸 빼도 된다. 제곱하니까. 그래서 이건 4의 제곱은 16이고요. 이건 얼마야? 3의 제곱은 9고요. 그렇죠? 그래서 루트 25가 되고요. 루트를 벗겨주시면 거리가 얼마 된다? 5가 된다라는 거. 자, 요렇게 수를 넣어서 한번 살펴봤고요. 수를 넣어서 살펴봤고, 얘를 일반화를 좀 해봅니다. 일반화. 일반화를 해보면 어떻게 되겠어? 사실은 이게 수를 넣어서 안 해봐도 되는데, 일반화를 넣으면, 자, 점이라는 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되겠어? A가 x1, y1이고요. 여기 B라는 점이 x2, y2 이렇게 돼 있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는요, 앞으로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로 구하는구나. 자, 이렇게 바로 가시고 바로 공식처럼 적용하십니다. AB의 거리는 일단 루트 씌워주시고요. 어떻게 한다? 그치? X좌표의 차이. X좌표의 차이. 여기가 사실 x2, 0이지. x2, 0이고 여기가 x1, 0이니까 요 x좌표의 차이의 제곱에다가 이 y좌표의 차이의 제곱을 해서 루트를 씌운다. <clears throat> 어떻게 돼? x2-x1의 제곱 더하기 y2-y1의 제곱이다. 그래서 여러분 거리 공식. 자, 요 거리 공식이 이 두 점 <clears throat> 첫 번째 단원에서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런 얘기. 예, 그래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좌표 평면 사이의 두 점 사이의 거리. 자, 이렇게 여러분 공식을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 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자, 예제 갑니다. 예를 들어 두 점. A가 3, A고요. B가 마이너스 1, 2 사이의 거리가 2루트 5일 때 A 값을 모두 구하라. A 값을 모두 구하라. 이렇게. 자, 바로 거리 공식 씁니다. 자, AB의 거리 공식은 좀 전에 얘기했지. 루트 뒤집어 씌우고요. 루트 뒤집어 씌우고 어떻게? 뒤에 거 마이너스 앞에 거. 또는 얘 이제 앞에 거로 갑니다. 앞에 거에서 빼주면 얘도 앞에 거에서 빼주면 돼요. 따라서 3 빼기 빼기 1, 그러니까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a 빼기 2의 제곱이 2 루트 5다. 이렇게 풀면 되고요. 그죠? 그럼 이 상태에서 16이고요. 이건 a 빼기 2의 제곱이야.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양변을 제곱해 줍니다. 양변을 제곱해 주면 루트가 날라가시고요. 양변 제곱해 주시면 안에 것만 남고 얘는 제곱해 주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서 요걸 풀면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4에 16 더하니까 20이 되고 요 녀석 제곱하면 얼마가 되니? 예, 바로 얘도 20이 되겠네. 그래서 20, 20 날라가고 a제곱 마이너스 4a가 0이다. 이렇게 되니까 a의 a 빼기 4가 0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만족하는 a 값은 0도 되고요. 또 얼마도 된다? 4도 된다. 자, 이렇게 풀 수 있다. 자, 이게 가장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좌표평면을 이용해서 이제 거리를 이용해서 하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 자, 축 위의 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 X축 위의 점, 그 다음에 Y축 위의 점, 여기에 특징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X축 위의 점은요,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니? 자, X축이 여기고 Y축이 여기면, 자, 요런 점들을 말하는 건데, 요런 점을 P라고 놓으면 이 녀석의 Y의 좌표는 0이 되겠죠. 따라서 X축 위의 점이 나오고 Y축 위의 점이 나오면, 자, X축 위의 점은 Y좌표가 빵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Y좌표가 빵이 되니까 X만 좌표를 놓으면 되고 보통 A, 0이라고 놓는다. 그 다음 Y축 위의 점은요, X가 0이 되니까 그렇죠. Y쪽의 좌표만 B라고 씁니다. 물론 A라고 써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자, 요렇게 X축 위의 점 A, 0, Y축 위의 점 0, A, 0, B. 자, 이걸 왜 해드렸냐? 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예제. 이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두 점 있다. 이 y, 1과 b의 4, 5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 X축 위의 점의 좌표는, 됐죠? 그 다음에 심심하니까 y축 위의 점의 좌표도 구해보겠습니다. Y축 위의 점의 좌표는 자, 이렇게 구해보겠다. 자, 그래서 x축 위의 점의 좌표를 우리가 여기 1번이라 그러면, 자, 1번 x축 위의 좌표를 p라고 놓으면 아까 얘기했지만 a, 0이라고 되겠습니다. 자, a, 0 그림을 살짝 그려보세요. 이번에 도형의 방정식이기 때문에 그림을 그려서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림을 그려서 이해하시면 a는 마일 2야. 여기 마일 2, 마일 2고요. 4, 하나, 둘, 셋, 넷, 4, 5 여기 있어. 자, 그렇다면 x축 위에 어딘가에 점이 있을 때 이 거리가 같은 지점을 찾고 싶은 거예요. 이 길이가 거리입니다. 거리 같은 점에 x축 위의 점을 좌표를 지금부터 a, 0이라고 잡으면 좀 전에 배웠던 우리가 거리 공식으로 진행하시는 거야. 거리 공식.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AP의 거리가 BP의 거리와 같다. 이렇게 풀면 되는데 어차피 루트가 걸릴 겁니다. 자, 해볼게. 그럼 AP의 거리 공식은 루트. 문자부터 A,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0 빼기 2의 제곱. 그죠? 0 빼기 2의 제곱. 처음이니까 식을 다 써드릴게. 그다음 BP는 no와 no니까 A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0 빼기 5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루트가 둘 다 걸려 있으므로 어차피 양변을 제곱할 거야. 양변을 제곱하면 루트가 날아가고요. 여기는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가 되고요. 여기는 a 빼기 4의 제곱 플러스 25가 되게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요걸 풀면 돼요. 자, 요걸 풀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하고 4 더하니까 5고요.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6 더하기 25니까 41이 되면서 요 문제는 a제곱이 가뿐히 사라지게 되더라. 됐죠? 자, 그래서 넘기면 10a가 되고요. 8a 넘기면 넘어가니까 36이 됨을 알 수가 있고요. a는 10분의 36이 된다. 그래서 약분하니까 5분의 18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한 좌표는 지금부터 a, 0이었으니까 정답은 a가 5분의 18이 나왔으니까 5분의 18,0. 자, 이 녀석이 바로 정답이 되겠다. 5분의 18,0. 자, 이 녀석이 정답이 되겠다. 됐죠? 자, 그래서 축 위의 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사실 Y축 위의 점 좌표 구하라고 했는데 이건 시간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Y축 위의 점이라고 그러면 이 그림을 Y축 위에다 찍고요. 아까 A, 0이라고 잡지 마시고 0, A라고 잡으시면 돼. 왜 0, B라고 돼 있냐면 A를 써먹었으니까 이제 A를 안 쓰지 말라 이런 얘기인데 문제에 A가 없다면 그냥 A를 쓰셔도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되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축 위의 점까지 알아봤고요. 평면좌표 두 번째 시간, 다음 시간에는 자, 거리 공식을 이용한 삼각형의 모양 결정하기. 그렇죠. 삼각형의 모양 결정하기 하고요. 최단거리 문제와 파푸스 중선 정리. 이렇게 다음 시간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다음 시간에는요, 삼각형 모양 결정하기와 최단거리 문제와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고 있어. 파푸스의 중선 정리. 자, 여기에 대해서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포함 도형의 방정식 제1단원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